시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오늘 답변을 통해서 광비콩 같은 경우는 시민들이 강하게 요구할 경우 다시 원점으로 재검토하겠다 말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특히나 유통 삼부지 관련해서도 시민들의 목소리가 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 적극 반영해 주시겠다 말씀 감사합니다. 시장님, 오늘 제가 질문 세 가지 한 것은 화성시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사업들입니다. 특히나 우리 시가 경기 남부의 중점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기 때문에 베드타운이 아닌 자족도시로서 성장해 나가고 있는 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 도시들이 코로나에 힘들어서 재정 자립도가 극하강했을 때에도 우리 시는 잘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은 역시 자족도시라는 점입니다. 거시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 시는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거점 도시로 될 것이고, 어떻게 보면 미래 신도시가 될 도시들의 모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숙한 민주주의의 시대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주민들과의 소통은 당연히 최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행정은 시민 눈높이에 맞아야 합니다. 설득이 되어야 합니다. 현재 제가 질문 세 가지 한 사항에 대해서는 시민분들의 눈높이도 맞지 않고 설득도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시 미래 비전을 다시 세우기 위해 시장님의 강력한 리더십과 현명한 결단을 기대합니다. 우리 시가 화성특례시가 될 것을 자축할 때가 아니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기대되는 화성특례시를 준비하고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미래를 함께 준비합시다. 감사합니다.